김동연 경기지사 당선인은 이일 김은혜 국민의힘 후보를 상대로 역전승을 거둔 데 대해 당 일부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졌지만 잘 싸웠다는 해석이 나오는 것과 관련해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말했다. 김 당선인은 이날 오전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저는 그거는 틀린 생각이라고 생각한다. 만약 그 생각을 한다면 민주당은 더 깊은 나락에 빠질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다. 김 당선인은 이번 지방선거 결과에 대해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질문에 민주당이 지난 대선에서 진 이유도 그 이후로 성찰이 부족했고 국민께서 바라는 정부 눈높이에 맞는 변화와 개혁에 미치지 못했다고 생각한다며 그것이 지난번 대선에서의 패인 중에 하나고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고전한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. 이어 이번에 민주당이 이 같은 지방선거 결과를 받아들인 걸 보고 정말 변화와 개혁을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며 아마 이길 수 있었던 것도 경기도민 또는 국민 여러분의 민주당의 기대감, 또 성찰과 앞으로의 변화와 개혁에 대한 씨앗이 됐으면 하는 기대가 있다고 생각한다고 했다. 그러면서 제가 그 역할을 꼭 했으면 좋겠다. 애초에 제가 정치를 시작한 것도 정치개혁과 정치교체 얘기를 일관되게 말씀드렸다며 그와 같은 기대까지 같이 해서 우리 민주당의 성찰, 그리고 국민 눈높이에 맞는 변화와 개혁, 이것을 좀 견인했으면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덧붙였다. 김 당선인은 앞으로의 역할에 대해 우선 경기도부터 살피겠다. 경기도정과 경기도민을 위한 정책을 가지고 민주당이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제시하겠다며 또 제가 지금 당에서 정치교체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고 있는 변화에 대해 아이디어도 내고 그 뜻을 같이 하시는 분들과 대화도 나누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다해보겠다고 밝혔다.